이제 40번 요약문 문제를 볼 텐데 여러분들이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게 일단 요약문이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요약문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글의 주제문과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윗글에 나오는 어떤 주제문을 다시 한번 정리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요약문을 잘 해석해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People tend to form. 사람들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tend to form이 나와 있죠. 사람들은 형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의 의견을. 자, 사람들은 하나의 의견을 형성한다. Based on은 다른 지문에서도 많이 보는 것처럼 무엇 무엇에 근거해서 의견을 형성한다라고 하는 거겠죠. 원래 A는 빈칸이었는데 earlier data라고 하면은 초반에 정보에 근거해서, 초반의 정보에 근거해서. 그리고 when evidence against the opinion is presented, 그 증거가 반대돼서 나타나는 겁니다. 의견에요. 그러면 의견에 반대되는 정보가 보여질 때, 나타나게 될 때 it is likely to be ignored, 무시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초반 정보에 근거해서 하나의 의견을 형성했는데 처음에 가지고 있었던 어떤 의견, 이것이 새로운 증거의 등장과 함께 바뀔까라고 하면 그렇지 않고 이 증거가 무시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긴 글을 다 읽지 않고 어떻게 하면 가장 비슷한 것을 나타내는 걸 찾을 수 있을까? 여기에 쓰여져 있는, 요약문에 쓰여져 있는 비슷한 단어를 찾아내는 게 하나의 방법입니다. 첫째로는 opinion이나 is formed 같은 비슷한 단어들이 벌써 마지막 문장에 제시되어 있죠. 그러니까 once라고 하는 접속사가 일단 이러한 의견이 형성되어지고 나면 처음에 비슷하죠. 그리고 evidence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도 등장하는데 opposing evidence는 반대되는 의견이 is presented, 너무나 비슷한 부분이 바로 마지막 문장에 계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반대되는 의견이 제시됩니다. 그럴 때 반대되는 의견이 제시되는데 it can be discounted라고 해서 사실은 우리가 discount라고 하는 게 뭐 값을 떨어뜨리다 또는 할인해주다라고 하는데 discount라는 것 자체가 무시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can be discounted가 여기 나오는 ignored와 같은 의미입니다. 무시되는 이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 무시되는가?
Attribute 동명사가 ing로 돼 있고 to가 나와 있는데 힌트에 attribute A to B 하면 A를 B의 탓으로 돌리는 겁니다. Later performance, 나중에 과제 수행입니다. 그럼 이후의 과제 수행을 some other cause, 다른 원인, 예를 들자면 such as chance or problem difficulty라고 해서 우연이랑 우연 또는 chance, 문제의 어떤 난이도 같은 경우 이렇게 돌릴 수 있다. 지금 아래 요약문과 마지막 부분이 너무나 흡사하죠. 그러면 왜 위에서는 어떤 말을 해주고 있는 걸 찾아내면 좋는가? 지금 49번은 명확하게 어떤 실험이지 않습니까? 하나의 실험에서 참가자들이 관찰합니다. 한 사람이 30분짜리 다 여러 가지 여러 개의 다항식 문제를 푸는 걸 보는 겁니다. 선다형 문제라고도 하죠. 선다형 문제를 푸는데 모든 케이스에서 15개의 문제는 정확하게 풀렸다입니다. 그러면 지금 처음 부분에서는 문제 푸는 실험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은 문제를 푸는 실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그룹의 참가자들은 봤습니다. 그 사람을요. 그 사람이 문제를 풀고 있는 겁니다. 더 많은 문제를 정확하게 풉니다. 그리고 또 다른 그룹, another group은 그 사람이 문제를 푸는데 더 많은 문제를 in the second half. 그러면 first half가 전반부고 second half가 후반부니까 아, 전반부와 후반부에 문제 풀고 있는 그런 사람을 지켜보고 있는 것이죠. 참가자들이. 자, 일반적인 실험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빠르게 읽어도 무방합니다. 그 다음 부분에 여기 the group that saw the person perform better on the initial example. 여기 initial이라고 하는 게 초기에, 처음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주어진 예들의 더 잘 수행한 사람을 본 그룹이 그 사람을 평가한 겁니다. 더 똑똑하다고요. 그리고 그 그룹이 recalled, 회상한 겁니다. 보통은 우리가 기억해내다, 회상하다 이런 뜻으로 쓸 수 있겠죠? 뭐를 회상했습니까? He has solved more problem correctly. 그 사람이 더 많은 문제를 정확하게 풀었어 라고 하는 거를 회상한 겁니다. 그러면 그 차이점이 있을 겁니다.
그 차이점에 대한 어떤 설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봤을 때 one group formed opinion. 자, A라는 그룹은 형성했습니다. 하나의 의견을요. 그 의견은 뭐였습니까? 여기 지금 that이 나왔는데 그 뒤에 보면 그 사람이 똑똑했다. 첫 번째 세트의 초반에 주어진 세트의 데이터에 우리가 이런 that을 동격이라고 보통 말하죠. 반면에 또 다른 B그룹은요. B그룹은 형성했습니다. 그 반대되는 의견을. 아, 그러니까 A라는 그룹과 B라는 그룹이 어떤 사람이 문제를 푸는 거를 평가함에 있어서 언제 더 잘 풀었지? 라고 이 사람들을 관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랬는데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A그룹과 B그룹이 어떤 의견을 형성했는데 반대되는 증거가 나왔을 때 어떻게 되었느냐? 사람들은 A그룹과 B그룹이니까 이 그 사람이 푼 거에서 처음에 initial performance가 있겠고 later performance가 있는 겁니다. 처음에 잘 풀었던 거를 생각하고 아, 이 사람 똑똑해 라고 의견을 형성한 거고 나중에 풀었을 때는 그보다 못하다라고 한 거겠죠. 그러니까 결국 요약문에서는 전반부에 여기서는 initial이라는 initial examples가 훨씬 더 명확한 단서가 되겠고 후반부 같은 경우에는 later performance가 있는데 사람들이 여기서 어떤 의견을 형성한 후에는 반대되는 의견이 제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의견을 고수하더라 라고 하는 게 이 전반적인 실험의 개략적인 내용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처음에 의견이 형성되면 또는 처음에 내 생각이 굳어지고 나면 또 다른 증거, 반대되는 증거가 또 나에게 나왔을 때도 불구하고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가지고 있던 의견을 지키려고 반대되는 의견을 무시하는 경향성을 갖는다라고 하는 내용의 지문이 되겠습니다. 요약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요약문을 활용한 것도 되지만 이 전체 글 안에서의 특정한 단어라든가 아니면 단어의 형태 같은 것들, 그리고 초기에라고 하는 단어와 실험 참가자들이 의견을 형성해서 어떤 차이점을 가졌는지에 대한 그런 명확한 것, 그리고 어법에서 동격의 that이 아, opinion과 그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구나 하는 것들을 잘 여러분들이 캐치해 보시면 시험 대비로서 효과를 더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르는 단어와 어려운 문장들은 다시 한번 써보고 꼭 정리하는 습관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